안녕하세요. 오늘이 곧 크리스마스라 가지고 어머님이 그, 그, 그 크라이베이비를 사줬는데요. 체리입니다. 근데 산타 할아버지가 이렇게 <laughs> 썼는데요. Merry Christmas, 산타 할아버지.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이라고 써놨습니다. 아마도 그럴걸요? 아, 한번 뜯어볼게요. 아우, 끄. 어? 아우, 끄는 뭐야, 이건. 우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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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왕. 아, 진짜 꺼내기 힘드네. 이거 왜 일단 이거 많고. 어우, 힘들다. 어. 뜯어볼게요. 뜯어보기 시작. 자석처럼 붙고에 붙고에 다리가 이렇게 돼 있는 게 너무 어, 어? 뭐지? 신기하게 되어 있는 귀여운 체리 크라이베이비. 귀여워. 귀엽다. 음, 음, 죄송합니다. 음, 아, 너무 예뻐요. 이거 배경까지 합쳐, 합쳐서요. 또동. 그리고 이게 진짜입니다. 진짜 낀, 낀 여기에 큐알코드, 큐알코드 가 있고요. <laughs> 있고요. 그리고 여기 통 안에 들어있는 것 요렇게 얘 자리입니다. 얘네들 자리. 어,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너무 귀여워. 너무, 너무 귀엽다고. 한번 제가 그럼 게임 한 개를 해볼게요. 얘 가진 기념으로. 이 게임은 그냥 안 하기로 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빠빠이.